자, 그러면 두 번째 걸로 넘어갈게요. 로봇하고 게임주 중에서 뭐 먼저 할까요? 어디에 관심이 좀 더 많으세요? 신광수 매니저님. 로봇 게임주.
로봇이 제일 궁금하시지 않을까요?
로봇이, 한인수 매니저님은요?
저는 게임이요.
게임, 최창주 매니저님은요?
네.
저는 뭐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아, <laughs> 애플립이라서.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어, 신광수 매니저님, 로봇 먼저 얘기해 볼게요. 어, 씨이에스 모멘텀 달고 굉장히 잘 가요. 로보티즈 오늘 이십오 퍼센트 등등 해서 로봇 잘 가는데 요거 테마에서 주요 섹터라고 보기에는 아직은 좀 그래요. 아니면 엘지 부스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로봇들에 대한 기대감, 헤드라인 막 나오면서 아, 진짜 이거 산업이 된다, 섹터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대기업들이 이제 브랜드화를 시키니까 뭐 그런 부분들이 영향이 좀 있었고요.
예.
뭐 사실은 뭐 이렇게 강하게 치고 가는 모양새는 예측이 안 됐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그때 아마 처음에 이제 한 이틀 정도, 삼 일 정도 상승세 나왔을 때도 어, 물론 씨이에스 이천이십이와 우리 같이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 뭐 생각보다 이게 너무 세더라, 세더라고요. 특히 뭐 이제 자회사 관련된 부분들.
음.
그러니까 이전에 이제 뭐 엘지라든지 삼성에서 떼어나와서 사업 부분에서 이제 분할 상장, 뭐 분할 상장 격으로 상장했던 회사들 위주로 급등이 좀 많이 나왔죠. 로보티즈, 로보스타 마찬가지로 보시면 좋은데. 어, 씨이에스 이천이십일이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대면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행사 규모가 좀 작았죠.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부분적인 비대면 또 진행을 하는데 좀 축소를 하긴 하는데 그래도 작년보다는 아, 뭔가 센티멘탈 자체가 뭔가 긍정적일 수 있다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좀 많이 다 반영되고, 그리고 지금 시장 성격 자체가 어, 지금 뭐랄까요? 그냥 게임, 엔에프티, 메타버스, 로봇, 그러니까 사 차 산업 관련된 아이오티까지 움직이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녹록치 않은 시장은 사실입니다.
음.
아, 전반적으로 인플레 영향을 덜 끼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섹터들 위주로 강세를 좀 보이고 있고요. 오늘은 마찬가지로 미디어 컨텐츠주들이 거의 주도 업종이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죠. 그러니까 시장의 좀 분위기에 영향을 좀 받는 것 같고요. 어, 과속 관련된 부분들을 고려를 하셔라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어, 무릎에서 어깨에 판다. 그리고 머리 끝까지는 우리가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그 부분들은.
음.
근데 뭐 중간에 너가 팔라고 해가지고 뭐 더 갔다, 이십 퍼센트 더 갔다, 십 퍼센트 갔다.
네.
이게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어. 그렇죠.
항상 말씀드리는데 투자 판단은 우리 시청자들 몫이기 때문에 관련된 부분 여러분 참고하시고, 씨이에스 이천이십이가 이제 이틀 뒤면은 이제 개막을 하지 않습니까?
예. 음. 음.
어, 그러면은 오히려 이제 기대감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인해서 뻥 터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뭔가 정말 지금까지 고려했을 때 엘지전자 뭐 부스라든지 뭐 이런 거 공개한다고 하지만 전반적으로 뭔가 어, 기대감을 좀 뛰어넘을 수 있는 뭔가 이 시연이 좀 돼야 되겠죠.
예. 음.
뭔가 이제 퍼포먼스가 좀 나올 수 있는 기술력이 좀 나와야 된다고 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거를 이상으로 뒤집을 수 있는 결과.
예. 음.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겁니다. 어, 그 애플의 그 애플의 씨이오가 처음에 이제 애플 그 아이폰을 출시했을 때 그 퍼포먼스 있죠.
그렇죠. 마지막 하나 딱 하면서.
예, 뭐 딱 하면서 딱 이렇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예.
스티브 잡스가 그러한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제가 볼 때는 뭐 재료 소멸로 끝나지 않을까.
음. 씨이에스는 이미 지금 오늘 시세에 좀 많이 반영이 됐다.
많이 올라갔죠 지금.
많이 올라갔다.
그러니까 못, 못 올라간 종목도 있겠지만은 막 로보티즈 뭐 이런 종목들은 뭐 거의 지금 뭐 초과열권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음. 사실 근데 이거 씨이에스 재료로 올라간 게 많은데 오늘 만약에 다 올라갔다라고 친다면 이걸 장기적으로 봐서 로보로보, 로보티즈 이런 거 투자하는 게 괜찮아요?
저는 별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그럼 로봇 관련주를 만약에 투자한다면 엘지전자 뭐 이런 쪽으로 투자를 해야 될까요?
엘지전자도 나쁘지 않죠. 예, 엘지전자도 괜찮고 인포테인먼트 쪽으로 다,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나쁘지 않고. 음.
엘지전자 부품 쪽 다 갖고 있고.
그렇죠.
그리고 삼성전자, 저는 오히려 현대차 정의선 회장이 왜 지분을 그 미국 회사를 이제 인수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아, 현대차가 이거 나중에 진짜 십 년, 이십 년 뒤에 로봇 회사로 변모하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요.
약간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현대차 그룹도 나쁘지 않다. 뭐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최창준 매니저님 다 한다고 하셨으니까 신광수 매니저님 의견 들으셨잖아요. 로봇주, 로봇 관련주 매매를 한다고 하면 아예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고 한다면 요 기준은 지켜라 이런 게 있을까요?
음, 일단 그 얘기 하기 전에요.
예.
지금 작년 연말부터 종목들이 올라가는 그런 어, 업종의 성격을 보면은요.
예.
위지스튜디오 언제 이익 납니까?
음.
덱스터 언제 이익 납니까? 지금 적자거든요.
그렇죠.
삼 분기까지 적자예요. 사 분기 뭐 흑자 전환한다 그래도 올해 계속 적자예요. 근데 앞으로 메타버스 한다, 뭐 엔에프티 한다 이러면서 어, 올랐거든요.
그쪽 동네 대부분이 그렇죠. 상황이 비슷합니다.
네, 그쪽 동네 그렇죠. 그리고 게임도 마찬가지예요.
예.
적자 났거나 아니면 실적이 안 좋았다가 뭐 지금 컴투스 같은 경우도 실적이 둔화되다가 저기 된 거고, 네오위즈 홀딩스 같은 경우도 네오위즈 실적 그냥 안 좋은데 네오위즈 홀딩스에서 자회사 관련돼 가지고 엔에프티 한다 그랬잖아요.
음. 그렇죠.
그럼 시장이 지금 그런 분위기예요. 지금 그런 시점이라고요.
음. 그래서 로봇은?
로봇은 지금 어제 오늘까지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아마 그런 패턴을 읽고서 뭐 일주일 전에 열흘 전에 하신 분들은 수익 많이 나셨을 거예요. 뭐 일 년 수익 난 거 한 번에 다 났으니까 뭐 적게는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까지 오른 종목이 있으니까요.
음. 예.
그런데 막 상한가 치고 막 이렇게 너도 나도 그쪽으로 시선을 돌리는 시점이 위험한 시점이에요.
지금이 가장 위험한 시점이다.
지금 뭐 위지스튜디오라든지 덱스터 뭐 또, 또 여러 가지 종목도 있잖아요.
음. 예.
뭐 또 맥스트라든지 자이언트 스텝 수익 난 사람 별로 없어요. 쫓아가가지고. 그렇죠?
음.
그래서 어, 로봇 관련돼서 해도 좋지만은 음, 추격 매수는 하지 말자. 그리고 내가 매매 대응을 가능하다.
음.
여기서 급락을 한 삼십 퍼센트 맞더라도 나는 당당할 수 있다. 그러면 하시면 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로봇은 진짜 짧게만 여쭤볼게요. 그게 지나간다고 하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로보로보, 로보티즈 요런 데에 타이밍만 맞춘다면 투자는 계속해도 괜찮습니까? 일 년 내내 봤을 때?
그냥 지금 엘지전자가 대주주인 그런 회사가 로보티즈하고 노보스타거든요.
예.
그 기업들 같은 경우는 엘지가 로봇 쪽으로 막 지금 사업을 굉장히 확대를 한다면 어, 어쨌든 간에 다 시기의 문제이겠지만, 시기의 문제이겠지만은 뭐 좋은 그런 분위기고 또 주가도 착한 위치에서 올라온 거니까 지금까지는 인정인데 여기서부터는 떨어지면 낭떨어지다.
예. 어. 예, 예. 음. 어. 여기서부터는? 떨어지면 낭떨어지다.
네.
들어가지만 떨어지는 것도 충분히 경계를 하고 들어가야 될 타이밍이다.
그럼요. 지금 여기서 숫자가 안 나오는데 계속 순환매가 돌면서 시장의 중심에서 싹 빠져버린다.
예. 음. 예.
그때부터는 올라갈 모멘텀이 뭔가 또 대기업에서 로봇 시장에, 로봇에 대해서 시장에 진출해서 뭔가 <laughs> 수혜가 되는 그런 섹터, 그런 이벤트가 나오기 전까지는 좀 고생을 하시겠죠.
음. 예.
네.
어, 알겠습니다. 자, 신광수 매니저님 어떻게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계속 말씀하실 때마다 기름 종이를 지금 여덟 장째 쓰고 있어가지고 우리나라 뭐 산유국입니까?
뭐 어떻게 성, 서, 서, 이거 좀, 이거 좀 닦아주세요.
계속해서 기름이 나요?
좀 닦아주시라고요.
예. 저희 지금 화면은
네.
계속 쓰고 계시더라고.
안 잡히는데 어, 그래도 많이 반짝반짝하게 없어졌네요.
아, 근데 이게 지금 내려와가지고 눈이 너무 아파가지고.
예.
이거 하는 걸 잘해야 돼요. 딱 붙여놓고 살짝 그냥 살짝 이렇게 하셔야 돼요.
어. 아, 딱 붙여놓고 살짝 케이뷰티, 뷰티 유튜버세요.
근데 오늘은 저보다 더 강하신 것 같은데요, 오늘?
음.
어, 어떻게 해요?
닦아드려요?
뭔가 약간 좀.
저요?
닦아드려요. <laughs> 알겠습니다.
저 오늘, 노, 저는 오늘 아무것도 안 했어요.
부스럭 소리는 심연이 기름 닦는 소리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거 집에 가서 닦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로봇 관련주는 신광수 매니저님이랑 어쨌든 최창준 매니저님이랑 의견이 좀 비슷합니다. 지금 타이밍상 봤을 때 올라온 만큼 올라왔다고 생각한다. 물론 더 수익 날 수 있는 구간 충분히 가능성 있다. 하지만 어쨌든 경계와 위험의 영역이라는 거 충분히 인지하셔야 된다.
네.
그렇게 하고 예.
그게 스치면 상한가의 목적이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수익 나는 것도 좋지만은 뭔가 이제 내 것이 아닌 거는 좀 보내줄 줄 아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드바이스를 우리 저희가 좀 해드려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물론 저희가 제가 뭐 제가 기억으로는 저희 셋이 그때 틀렸어요.
음. 그렇죠. 예. 음.
<laughs> 제가 알기로는 그때는 이제 다음날 우리 매도 의견 냈는데 근데 뭐 쉬었다가 뭐 일주일 뒤에 그렇게 쏴버리니까 뭐.
<laughs> 예, 예. 알고 뭐 언제나 뭐 다 맞출 수는 없죠. 그렇죠. 뭐 예측의 영역이고, 그리고 씨이에스도 예.
아니 무슨 뭐 삼성전자 로봇 사업부가 한 말씀만 좀 드리면 갑자기 또 화가 나는데 삼성전자 로봇 사업부가요 원래 칠, 팔월 달에 이슈가 있었던 거예요.
예. <laughs> 뭐가 그렇게 화가 나요? 예. 음.
근데 그거를 쉽게 얘기해서 재탕이라고 좀 표현할까요?
음.
갑자기 그거를 또 이슈화 시켜가지고 또 올라가니까 웃긴 거죠, 그게.
그때 부각 안 되다가. 음, 알겠습니다. 화가 많이 났네요.
이 정도로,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디서 컴플레인 받았나 봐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럼 로봇 관련주 두 분이서 말씀을 해 주셨고, 한경수 매니저님한테 게임주 물어볼게요. 게임주 보면은 어, 계속해서 신년에도 게임주의 강세는 이어지는 것 같아요. 요게 지금 게임주 뭐 비싸다 비싸다 얘기를 하면서도 지금 두세 달째 계속 이런 상황이거든요. 넥슨지티 오늘도 구 퍼센트, 웹젠 오 퍼센트, 카카오게임즈 뭐 등등등 해서 그건 한 이 퍼센트 정도씩 올라왔어요. 요런 희비가 엇갈린 종목들 어떻게 선별을 해야지 갈 종목을 고를 수 있고 요런 시세의 흐름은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가? 어떻게 보세요?
일단 뭐 넷게임즈, 최근에 센 게 넷게임즈, 넥슨지티, 뭐 컴투스 홀딩스 뭐 그런 애들인데 그런 애들은 다 추가 재료가 있습니다. 이번에 저기 그 넷게임즈랑 넥슨지티 같은 경우에 이제 합병 공시가 있었던 이후로 아직도 이제 수급이 붙어 있는 거고, 그리고 뭐 컴투스 홀딩스 같은 경우에 메타버스 플랫폼 공개했잖아요, 이번에. 개별 재료가 따로 따로 이제 다 있는데 산업 전반을 이제 놓고 보면 어 정말 옥석을 꼭 가려야 돼요. 저게 어 딱 이런 구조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뭐 네이버 같은 회사가 이제 네이버 스토어라는 플랫폼을 갖고 있고 거기에서 되게 뭐 저는 엄청나게 이제 좋은 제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품은 있는데 뭐 홍보를 하거나 아니면 결제 시스템이나 뭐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저는 제품은 진짜 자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 제품을 네이버 스토어에 올려놓고 사람들한테 파는 거죠. 그럼 네이버 스토어 운영하는 네이버 입장에서는 좋은 판매자가 들어와서 좋은 물건을 잘 팔아줘가지고 결제 금액 해주니까 네이버 스토어가 거기서 나오는 결제 금액의 일부를 스스로 가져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물건을 잘 팔면 내가 내 돈도 이제 챙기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방금 전에 말한 구조처럼 네이버 스토어에 좋은 게임 들고 들어가려고 하는 회사들이 있고 네이버 스토어를 만들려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네이버 스토어라는 플랫폼을 만들려고 지금 비중을 싣는 회사들이 위메이드의 위믹스 플랫폼이 있고요. 카카오게임즈에서 지금 보라코인 기반으로 만들고 있는 플랫폼이 있고요. 컴투스에서 이번에 코인원 이 대 주주까지 올라가면서 하이브라는 이제 또 플랫폼 만들고 있잖아요. 크게 보면은 대충 세 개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에. 그리고 그 세 개 중에 두 개의 기반 코인이 국내 코인 거래소에 지금 상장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내가 이제 뭐 소비자 입장에서 결국에는 둘 중에 하나 쪽을 봤을 때 플랫폼으로서의 가능성이 더 높으니까 나는 네이버를 사겠다라는 분이 있을 거고, 아니야, 제가 팔고 있는 물건, 저 물건 진짜 좋아. 저 플랫폼 들어가면 진짜 잘 팔릴 거야 라고 해서 중소형 게임사들이 대부분 거기에 해당되는데 그렇게 보셔도 사실 되거든요.
예.
근데 걔네끼리 이제 순환을 하는 거죠. 근데 뭐 제 생각에는 플랫폼 하는 게 맞습니다.
음.
뭐 이제 동남아에서 먼저 시작해가지고 엑시인피니티라는 이제 코인을 기반으로 해서 play to earn을 걔네가 먼저 이제 성공을 시켰거든요. 지금 걔네 기반 코인만 시총이 거의 팔조 원입니다. 기반 코인, 참고로 동남아 게임입니다. 그게 동남아 플랫폼인데 코인 시가총액만 칠조 원이 넘어요, 지금 그게. 그리고 국내에서 기반이 되는 위메이드께 위믹스고 카카오 계열이 보라인데 위믹스가 한 일조 중반, 그리고 보라가 일조 초반 정도 됩니다.
음.
보라가 또 오늘 또 많이 움직였는데, 그래서 큰 틀에서 딱 그림만 보고 어차피 이거 내가 나중에 미래 다 모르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나는 플랫폼 조금 해놓고 플랫폼 기반이 되는 코인도 뭐 좀 관심 가져보시고 거기에 들어가는 게임주도 아, 이 정도 게임이면 되겠다는 거.
음.
사실 이게 게임 안 하시는 분은 아무리 말해도 모릅니다. 저 같은 사람 게임 안 하기 때문에 아무리 말해도 모르거든요.
맞아요. 음. 아예 안 해요?
근데 거의 안 해요.
마지막, 마지막으로 해본 게임이 뭐예요?
네.
마지막으로.
마지막 한 스타크래프트요. 네.
<laughs> 진짜 옛날이네요.
네, 그거랑 서든어택까지.
고인물이네. 아, 서든어택.
네, 사,
어, 고, 그때는 피씨방에서 담배 피던 시절 아닙니까?
어, 그렇죠.
예.
라, 라면 먹고.
네, 요새, 요새는 못 피지 않나요, 근데?
요즘 못 피죠.
네.
못 펴요. 절대 못 피죠.
네, 오래돼가지고.
라면 먹고 뭐 먹고.
<laughs> 여튼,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은 이거 게임 될지 안 될지 몰라요, 솔직히.
맞아요.
모르는데, 플랫폼은 구조에 대한 얘기를 하기 때문에 플랫폼에 대한 가능성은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위메이드 장현국 대표가 오늘 신년사를 한 거 보니까 위믹스 생태계에 지금 게임이 네 개밖에 없거든요.
예.
미르포 글로벌 포함해가지고 올해가 가기 전에 플랫폼에다 게임을 백 개를 집어넣겠다고 했습니다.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백 개를 실제로 집어넣고 위믹스 플랫폼 생태계가 정말 이제 구현이 돼서 위믹스 기반이 그 위믹스 플랫폼의 기반이 되는 위믹스 코인이 정말 지금 위믹스에서 얘기하는 위메이드에서 얘기하는 대로 기축 통화가 된다면 게임 내 그거 이제 봄, 엄청난 upside가 열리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아직 희망이 있다. 초기 단계입니다.
음.
그래서 위메이드가 최근에 뭐 조정도 있고 횡보하고 있는데 이게 뭐 뭐든 그렇지만 좀 무책임하게 얘기하는 걸 수도 있지만 이거 잘 되면 정말 대박 터질 수 있습니다.
예. 예.
이 최근에 올라온 건 대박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음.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도.
음.
그래서 뭐 엄청 많이는 못 하더라도 관심은 꼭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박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충분히 관심을 가져보셔도 좋다. 이런 쪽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어우, 눈여겨볼 유망 섹터를 하나씩 바꿔 넘어갈까요? 뭐 이거는 근데 연말에 다 얘기해가지고 기조가 좀 바뀌었나요? 딱 그 섹터만 듣고 갈게요. 최창준 매니저님, 파이브지 그대로죠? 파이브지?
네.
파이브지 그대로. 한균수 매니저님은
저는 업종을 안 하고 테마를 했었는데 자율주행 했었잖아요.
테마를 했었죠? 자율주행 그대로.
자율주행 아주 좋게 봅니다. 네.
신광선 매니저님은요?
저는 중소형주에서 세 가지 종목 말씀드렸잖아요.
그랬었죠.
제이엘케이랑 그다음에 동운아나텍, 네패스.
동운아나텍, 네패스.
제일 빠른 거는 동운아나텍.
동운아나텍.
뭐 그 뒤로 십 퍼센트 넘게 올라갔습니다. 뭐 네패스도 딱 두들기는 거기까지 왔거든요.
음, 단계니까.
여기서 음. 꺾일지 아니면 두들겨서 올라갈지 여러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저희가 요거 유망 섹터는 어, 저희 스치면 상한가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거 한번 클릭해서 보시면 저희가 싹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